네, 안녕하세요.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근린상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당장 내일이에요. 2월 22일. 사실 저도 이쪽에 한번 임장을 가보려고 했는데 안타깝게 시간이 안 돼서 가보질 못했네요. 감정가 5억 7천이고요. 2층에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50평 정도 되는 꽤 큰 부지의 상가라고 보여지고요. 주변을 봤을 때는 꽤 번화가, 상가가 굉장히 몰려있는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조금 더 다른 측면 사진 보고요. 예, 이렇게 상가가 가득 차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내부는 현재 이렇게 뭐 브라질 음식점을 파는 곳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감정가 5억 7천이고요. 06년도에 만들어진 빌딩입니다. 이 상가 같은 경우는 현재 2012년에 입점을 한 것 같아요. 자, 2012년에 입점을 했는데 근저당이 2006년이기 때문에 전혀 이제 배당금을 줄 수 있는 이유는 없다. 그러니까 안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임차 현황을 볼 때, 이건 진짜 좀 이렇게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떻게 임차보증금이 1억 9천에 858만 원이라고 표현을 하는지 이해가 잘 안 가는데요. 일단 임차인 보시면 일단 다 같은 사람으로 보여지고요. 이 세 개 중에 하나겠죠. 근데 보시면 보증금이 7,280이 맞는 것 같아요. 7,280 맞는 것 같은 게 2012년에 5,270이었던 게 조금 올라서 뭐 280으로 7,280으로 된 게 아닌가. 왜냐면 이 월세 보시면 308만 원인데 솔직히 이렇게 좀 애매하게 딱 떨어지지 않게는 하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280에서 부가세 10% 계산하니까 한 308만원 이렇게 나오는 걸로 봐서 실제로는 7,280만원 받고 있는 월세를 받고 있는 상가 물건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근데 여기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렇게 업체를 보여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꽤 맛집으로 평이 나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방문자 리뷰가 743건, 블로그 리뷰가 359건이죠. 자, 한번 볼까요? 최근 거라도 한번 보고 싶은데 일단은 10월달 걸로 한번 볼게요. 10월달 걸로 봤을 때 이건 뭐 다른 사람 블로그인데요. 자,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슈아스코 레스토랑 스테이크 이런 곳이고요. 2층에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내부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블로그가 많은 걸로 봐서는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찾고 있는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 아닌가 싶네요. 지금 여기 블로그만 봐서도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보여지는 식당이고요. 블로그 리뷰도 굉장히 많고 방문자 리뷰도 많다. 점수도 굉장히 높고요.
점수도 보면은 지금도 2월 달에도 계속 이제 지금 방문하고 있다라는 걸로 봐서는 현재 영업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심지어 영업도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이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잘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분이 이 지도를 봤을 때 여기 사장님이 여기 맛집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데 사실 조금 틀어지면 진짜 옮길 수도 있잖아요. 물론 다른 상가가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이미 장사를 잘하고 있는 곳은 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분하고 여기 사장님하고 좀 이렇게 잘 협의를 해서 낙찰 받으신 분은 잘 협의를 해서 같이 계속 이끌고 가면 되게 좋은 물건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금 사거리 보시면 굉장히 번화가예요. 그쵸? 상가가 가득 차 있네요. 보니까 여기 큰 사거리로 보여지는데 네, 진짜 상가가 아주 가득 차 있어서 상권이 좋아 보입니다. 특히 여기 상권보다 여기나 여기가 조금 더 뭔가 밀집이 되어 있고 좀 더 가득 찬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길 건너보다도 여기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곳이 아닌가 보여지고요. 이 하남의 맛집으로 소문나 있는 네, 여기 브라질 음식점을 현재 입점을 하고 있고 한 8, 9년 정도 장사를 지금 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물론 이 보증금이 다시 받아야겠죠. 7천만 원 다시 받아야겠지만 너무 많은 보증금을 요구할 때는 사실 요즘에 다 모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힘드시기 때문에 7천만 원이라는 돈이 굉장히 큰 돈이기 때문에 진짜 좀 어떤 다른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잘 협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280만 원이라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번에 낙찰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건이지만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낙찰 받을 것 같고, 이 물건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입찰을 하신다면 여기 7천만 원을 못 받는 대신 뭐 조금 더 뭐 낮은 보증금을 말씀을 드린다던가 아니면은 뭐 네, 한번 협의를 잘 해보신다면 정말 수익률 좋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80% 정도 받는다고 하면 내가 예를 들어 6억의 낙찰을 받았다 그러면은 한 4억 8천 정도가 대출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 1억 2천에서 1억 5천 사이 정도면 충분히 낙찰받고 네, 그 등록세, 취득세 이렇게 내고 나면 충분히 명도도 필요 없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고수익이 나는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한번 잘 살펴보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